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실까? 잘 오셨습니다. 오늘 명절인데 많이들 못 나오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많이들 나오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아, 참, 안 하면 서운하죠? 한 번 더 사랑합니다. 이럴 때 제일 행복해 보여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분열의 세상에서, 이런 지하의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현대사의 특징을 말하려면 많은 것들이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The Age of Division, 이 분열의 시대라, 분열, 분쟁의 시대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국가 간의 영토 분쟁은 물론이고 정치도 사회도 매일 수없는 갈등 속에서 분쟁하거나 분열하고 있어요. 분열은 모든 것을 파괴하고 삼켜버리는 잔인한 전쟁터와 같아요. 물러설 줄 모르는 괴물과 같은 것이 바로 이 분쟁이에요. 분열이나 분쟁이에요. 그 결말은 항상 좋지 못합니다. 멸망이에요. 그것이 성경의 증거고 역사의 증언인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사람들의 모든 생각을 아셨어요. 저희들 마음속에 분열하고 분쟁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가정도 집도 다 무너진다고 하는 것이죠. 세계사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근현대사도 분열의 역사예요. 조선왕조 500년이 어땠습니까? 분열의 역사예요. 일제치하나 6.25 전쟁이 일어날 때도 그랬습니다. 그 원인이 많겠습니다만 긴 세월에 걸친 그런 사분오열된 국민의 분열이나 분쟁과 무관치 않다는 것이죠. 좌우익하면서 항상 싸우고 데모하고 다투었어요. 그 틈을 타고 전쟁이 일어난 것 아니겠어요? 지금의 이 나라도요, 어찌 보면 그 분열의 분쟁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실로 위험한 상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6.25 때 좌우익 분쟁하고 서로 나뉘고 다툴 때 무엇이 틈타고 들어왔어요? 전쟁이 그때 일어나는 거예요. 전쟁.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고 마귀가 틈타는 것이 바로 분쟁하고 분열을 할 때예요.
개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 사도는 자기 지체 속에 두 법이 있어서 그 법이 서로 다투고 충돌하고 분쟁해서 자기를 죄 아래로 사로잡아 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분쟁이라고 하는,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사람을 잡아가지고 죄 아래로 끌고 오는 것과 같아요. 로마서 7장에 보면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마음의 법이 있는데 이것은 주님을 섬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일 거예요. 그런데 다른 법이 파고 들어와서 항상 싸우게 하고 다툰다. 그 법이 뭘까요? 다른 법이 뭘까요? 마귀의 법 아니겠어요? 마귀 같은 따서 마음을 흔들어서 분열하게 하고 분쟁하게 해가지고 싸우게 만들다. 그 결과는 죄 아래로 사로잡아 온다. 이런 분열이나 분쟁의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받들어서 그 비결을 여러분에게 증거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에는 민족 고유의 명절인 추석이 있는 주간이에요. 가족들이 모일 것입니다. 가족들 중에도 보이지 않는 분쟁이나 분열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으로 그 분쟁들이 그치고 치유되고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십시오. 개인이나 인류를 살리는 그 모든 정답은 in the Bible, 성경 안에 모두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시작하실 때요, 그 서두를 잘 살펴보면 특별히 강조하신 용어가 있어요. 무슨 말씀을 하실 때 그냥 평범하게 하시는데 갑자기 진실로 진실로 라고 말이 나오죠. Truly truly I say to you, 내가 너에게 말한다. 아멘 아멘 레고스. 이 무슨 말, 또 가라사대, 또 이르시되, 그런 것들이죠. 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것 하나가 있는데 말씀하시기 전에 강조하신 것 가운데 퍼스트, 먼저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먼저 가서 먼저 해라 라고 하는 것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분열은 막아야 합니다. 모든 분열을 막는 길은 먼저라고 하는 그 동사 안에 그 비밀이 다 숨겨져 있어요.
분열을 막는 그 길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거예요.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고 세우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의 33절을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Seek first. 이 먼저 찾아라. 또 추구하고 구해야 할 것이 뭔가? 무엇을 하기 전에 가장 최우선적으로 먼저 구하고 세우고 생각하고 추구하고 원하는 것이 있어야 될 텐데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가정 안에 세워지고 교회 안에 세워지고 나라와 민족 가운데 몸 가운데 공동체 안에 세워지면 여러분 분열이나 분쟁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사람 마음도 마찬가지. 내 마음에 두 법이 싸워요. 좋은 법과 나쁜 법. 그래서 나쁜 법이 이기면 죄를 짓고 좋은 법이 이기면 그래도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신앙생활 할 수 있는데 그 좋은 법이 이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내 마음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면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라. 왜 그래야만 할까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14장 7절 17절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때 여러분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 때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뭔가 오직 성령 안에서 righteousness, 의와 피스, 평강과 조이, 희락이라. 의로움과 평화와 기쁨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분열을 막는다는 것입니다. 기쁨이 있고 평화가 있고 하나님의 의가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세 가지. 이런 것이 이루어지고 그것을 구하는 집이나 교회나 개인이 어찌 분열하고 분쟁할 수 있겠는가라고 한 말씀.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죠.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어요. 분열을 막기 위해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알아야 한다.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알면 분열을 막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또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나 존 칼빈이나 존 웨슬리 같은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부패한 교회를 개혁하면서 분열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최우선시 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종교개혁을 할 때 큰 일이에요. 죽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때 서로 막 분열해요. 교회도 아무리 좋다 한다 할지라도 분쟁하고 분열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분열을 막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최우선시하라. 돈을 최우선시해서도 안 되고 명예나 권력을 최우선시해서도 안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최우선시해라. 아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가 이 땅의 모든 분열이나 분쟁을 막고 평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명절에 우리들 가정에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세워져서, 먼저 세워져서 그래서 화목을 유지하는 그런 복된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두 번째가 분열을 막는 그 길이 무엇인가? 그 두 번째가 하모니, 화목을 먼저 청하는 거예요. 화목하기를 먼저 청해라. 마태복음 5장 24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go first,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 중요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이 땅에서 분열이나 분쟁을 막는 길은 이 me first, 내가 먼저 형제들과 화목하는 거예요. 화목이 없는 예배, 화목이 없는 기도, 화목이 없는 예물, 그 모든 것은 헛되고 소용이 없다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성도들과 불화가 있고 안 보이는 앙금이 있고 집안에서도 형제들 간에 그럴 수가 있어요. 그때 먼저 가서 화목하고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신다고 하신 말씀처럼 이번 명절이 그렇게 먼저 형제들과 화목하는 그런 명절이 되어서 이제 이 명절이 끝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기뻐서 받아주시고 응답하시는 그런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두 번째 가라고 하면 서러울 정도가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가 바로 다툰 형제나 다툰 사람과 화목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잠언에 보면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견고한 성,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견고한 성이나 산성의 문빗장 같이 그렇게 아주 끈질기고 강하다고. 화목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한번 싸우면, 이거 솔직히 미안합니다. 우리끼리 얘기, 술 먹는 사람들은 술 한잔 먹고 그냥 풀어버리면 화해하더라고 금방. 근데 우리끼리 얘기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한번 등지고 하면요 죽을 때까지 우리끼리 얘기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 그래서는 안 돼요. 더 먼저 화해해야 되잖아요. 화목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주님이 기쁘신 예배 받으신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특별히 모세 오경에 보면 화목제를 드리란 말이 너무나 많이 나와요. 화목제, 제사를 예배를 드리는. 신약에서도 주님의 십자가를 화목제라고 하잖아요. 주님을 화목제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처럼 화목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우리들 기독교의 덕목이고 하나님의 중요한 요구사항이 아닐 수가 없어요. 요구사항이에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요구하신 것이 화목이었다. 신명기 27장에 보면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먼저 화목제사, 화목을 하고 그리고 먹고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해라. 이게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는 예배. 요한일서 4장에 보면 사랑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음이니라. 화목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제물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과의 사람들과의 화목, 성도와 성도들과의 화목, 원수와의 화목, 이런 모든 것을 화목시키도록 하나님께서 제물로 자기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누가복음 10장에서도 주님은 어느 집에 들어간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먼저 화목을 얘기하라 이 말입니다. 평안하라. 우리가 분열 않고 분쟁 않고 싸우지 않으려면 무슨 말을 해야 되죠? 평안을 빌어야 돼요. 평안하세요. 샬롬, 평안하세요. 그래야 분열과 분쟁이 없는 거예요. 잠언에 이런 말씀이 있죠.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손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돈 없이 차라리 가난하게 살면서 먹을 것 없이 화목하게 사는 형제들이 낫지. 교회가 육손이 집에 가면 고기가 많고 가득가득 채워지고 먹을 것이 많은 큰 집단이나 교회나 가정이나 그런 집도요, 화목하지 못하면 그것보다 못하다고 하는 거예요. 마른 떡 한 조각만 더 못하다고 하는 것이죠. 이번 추석 명절에 그러한 이 피스 그레이스, 평화의 은혜와 하모니 그레이스, 화목의 은혜가 우리들 가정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분쟁이 사라지고 평화가 임했으면 참 좋겠어요. 아십시오. 화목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큰 축복이에요. 화목하는 것이 큰 축복이에요. 세 번째입니다. 분열을 막는 길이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이 oneself, 자기 자신을 먼저 살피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5절 보니까 외식하는 자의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그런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분열이나 분쟁을 그치게 하고 막는 길은 다른 데에 있지 않아요. 누가 말했듯이 너 자신을 알라. Know thyself. 먼저 내 자신을 알고 자기 자신을 살피는 것이 분열을 막고 분쟁을 막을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분쟁을 일으키는 바리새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소경된 바리새인아, 너는 먼저 인사이드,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아웃사이드, 겉도 깨끗하리라. 소경, 바리새인들 소경이라고 그랬어요. 소경. 분쟁을 일으키니까. 요한복음 8장에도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먼저 사람들을 욕하고 또 분쟁을 일으키고 고통을 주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살피고 자기가 죄가 없으면 돌을 들어서 치라. 그런데요, 그 중에 죄 없어서 돌로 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가 다 있는 거예요. 죄인이었지 다른 죄가 죄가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TV에 보세요. 정치인들 뭐 청문회 뭐 무슨 뭘 하다 보면요, 이건 무슨 싸움판이지 어떻게 어떻게 비인격적인 그런 모습들로 나가야 할까요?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정치도 위험하고 지금 나라도 매우 위험해 있어요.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에 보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먼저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나도 그렇게 되지 않기를 조심하라라고 한 말씀. 이 세상에서 자기 자신을 아는 것처럼 강한 것은 없어요. 내 자신을 아는 사람처럼 힘이 있는 사람은 없어요. 분명한 사람인 것, 절대 넘어지지 않고 잘못되지 않을 사람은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이에요. 아는 사람. 네 번째입니다. 분열을 막는 그 길이 무엇일까요? 마지막 네 번째는 each other, 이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하는 것이다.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해라. 로마서 12장 10절 보니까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그렇습니다. 모든 분열과 분쟁을 막고 이기는 길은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그리고 존경하고 명예롭게 해주고 체면을 세워주고 자랑거리가 되게 하고 높여주고 경의를 표하면서 서로 먼저 하는 거예요. 여기서 존경한다고 하는 말은 높여주고 자랑거리가 되게 만들어주고 체면을 세워준다, 그런 말이에요. 명예를 갖도록 해준다, 상대방을 좀 높여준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로마서 13장에 보니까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우리가 누구를 존경해야 될까요? 누구를 존경해야 될까요? 잠언 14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저는 지난 주간에 말씀을 한 주간 준비하면서 이 말씀으로 큰 은혜를 받고 자신을 돌아보고 묵상한 말씀이에요. 저는 말씀을 한 주간 내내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먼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얼마나 은혜로운지 이 말씀 앞에 저는 거꾸로 졌어요. 잠언 14장 31절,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존경하는 자니라. 주를 존경한다는 것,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주님을 존경하는 것이다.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 존경은 궁핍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존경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돌보고 돌아보아서 우리의 마음을 쏘고 그들을 높여주고 그들의 체면을 세워주는 거예요. 이게 우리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존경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 아니겠어요? 마태복음 15장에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마음으로 존경하는 거예요. 주님을 진정으로 마음으로 존경한다면 우리 가운데 가장 불쌍한 사람을 존경해야 할 것입니다. 형제가 서로 사랑하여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하는 그런 세상, 그런 사회, 그런 교회, 그런 가정, 그런 사람이 분열하고 분쟁할 수가 있을까요? 모든 분열과 분쟁을 막는 길은 그렇게 서로를 먼저 존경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실천해야 됩니다. 옆 사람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얘기합니다. 존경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존경합니다. 그렇게 앞으로 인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두란노서원교회는 만나면 이제 와서 존경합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도 우리는 먼저 이 민족을 가난과 질병과 무지와 외세의 침략이나 약탈에서 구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경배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추석을 보내는 섬기는 이 방법이에요. 조상에게 감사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조상들을 기억하는 것들은 괜찮겠습니다만, 우리가 이 추석 명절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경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의 감사 대상이 누군가? 어찌 보면 우리 기독교에서 섬기고 있는 추수감사절이 이 추석이에요. 추석. 그런 마음으로 감사해야 돼요. 이 나라는 지금도 남북으로, 동서로, 빈부격차로, 세대간으로, 이념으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특별히 정치의 분열을 보면서 심각하게 느껴집니다. 맨날 싸운데 이것도 괴담이나 거짓 것들을 가지고 상대방을 죽이는 거예요. 사람 하나 앞에 세워놓고 보니까 죽이더라고. 탈탈 털어가지고. 이런 분열이나 분쟁 앞에 틈타는 것이 뭘까요? 전쟁일 수 있고 마귀일 수 있어요. 우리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그렇다고 믿는 자들이 싸움에 뛰어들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기도해야 돼요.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또다시 6.25 같은 비극이 이 땅에 있지 아니하라는 법이 없어요. 우리는 어떻게 이 위험한 고비를 넘기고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처럼 먼저 해야 할 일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고, 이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고, 그리고 화목하기를 먼저 하고, 자신을 먼저 살피고 상대방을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한다면 결코 분쟁이나 분열의 아픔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19장에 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소돔에 가서 롯을 찾아 자기 가족을 다 데리고 그 성에서 빠져나오라고 경고하는 말씀이 나와요. 잘 알듯이 소돔은 화려하고 문명이 발전된 대도시였어요. 그러나 큰 죄악의 도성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롯에게 빨리 네 가족들을 그곳에서 불러내라. 왜? 내가 그 성을 불과 유황으로 태워버리기로 작정했다라고 한 말씀. 우리는 그 말씀을 보면서 교회들이 현대판 소돔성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단이나 화려하고 타락한 잘못된 교회나 사회에서 내 가족을 마치 소돔성에서 끌어내듯이 끌어내야 돼요. 교회는 소돔성처럼 사람들로 가득하거나 화려하지 못해도 됩니다. 1세기 초대교회 가정교회나 토굴교회처럼 비록 작고 초라해도 그 안에 사랑이 있고 가득한 믿음으로 채워진 그런 공동체가 되고 은혜로 가득하고 무엇보다도 예수님만 계시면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되는 거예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두세 사람만 모여도 예수님이 계셔야 그것이 교회지. 수천 수만 명이 모여도 예수님이 안 계시면, 예수님이 들어갈 수 없는 교회라고 한다면 그 교회는 헛된 교회고 마치 소돔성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들 두란노서원교회는 그런 은혜로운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심판의 날 소돔성처럼 유황불에 불타는 그런 교회가 아니고 모두 구원받고 들림받아서 천국 가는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알듯이 나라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을 남겼죠. 유명한 말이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나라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습니다. 분열하고 분쟁하고 흩어지면 무너지고 죽는 거예요. 오늘 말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이번 추석 명절이 가족 분열을 막고 아픔들이 치유되는 회복하는 명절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먼저 여러분 가정의 등불이 되십시오. 어둠이 물러가고 다시 밝아지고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드리워진 어두움이나 흑암의 세력 가운데서 보이지 않는 아픔이나 그런 분열의 상처들이 있다고 한다면 먼저 등불이 되십시오.
등경 위에 두라고 했으니 맨 위에서 등불이 되어서 비추십시오. 어두운 모든 아픔들이 다 사라지고 물러가고 등불 앞에 어둠이 사라지듯이 그렇게 사라지고 밝아오는, 새롭게 되는, 다시 한번 기쁨으로 넘쳐나는 그런 샘솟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번 추석에 그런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꼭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도록 할까요? 실로암 찬양.